또 다른 곳으로 갑시다.
Lights are shining bright. My friends are in the club, we'll go all night. I see you in the back, the mood is right. If I just had your number, I would let you know how I feel. You walk up to me, stop dancing to the music, energies. Like this was meant to be. You take my hand, I feel my heart beating. I don't want this moment to stop.
나간 길은 여기서
Time to go home. Don't want this night to end. Yeah, about time we stop pretending. Come home with me. Let's write a history. Tonight I'll make you see. It's all about us. It's all about us.
글로 가는 길 맞지? 와, 이걸 갈 수 있어? 아씨, 무서워.
올라가 올라가. 상현 오른쪽 오른쪽.
아유 씨. 아, 무서워. 야, 나 무서워. 씨. 여기 진짜 무서워요, 여러분.
저기 특히 저기 지금 딱 저기 걸려있잖아, 타코마 지금.
와, 개쫄린다 진짜. 야, 여기가 제일 졸려. 내가 가서 좀 봐줘야겠다.
올라가실 거면 빨리 밟아야 돼요.
이렇게 올라와요.
오, 천천히 속도를 붙여야 되는데.
천천히.
그럼 속도 내세요. 속도 내세요. 계속 계속. 안 되네. 일자로 일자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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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야! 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Keep going, keep going. 와, keep going.
<laughs>
쓰면 안 돼, 쓰면 안 돼. Wow. <laughs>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쓰지 마!
와.
Keep going.
와.
자, 형님, 거기 자,
Wow!
형, 거기 서보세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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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조금만 가서 쓰세요.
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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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
나 올라오면 그냥 올라와, 빨리. 올라와요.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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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Stop, stop, stop. 야, 내 힘으로 당기고 있어. 여기가 hot tub이야? 야, 개 한 마리 죽었어.
왜 끌고 와?
여기다 빠뜨리려고 개.
No way. Wow. 이거 어디, 아니, 어디? 야, 이거 못 나간다.
이게 안 돼, 안 돼, 안 돼. 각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뭐가 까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Passenger, passenger. Passenger. 쳐야 돼, 거기서. 치면 못 나와.
떠버렸어.
나 빠졌어. 헬리콥터 불러야 되겠는데?
벽을 타, 벽. 아, 어떡하지? 내 차 타고 집에 가자.
Okay, keep coming. Keep coming.
안 돼, 안 돼, 안 돼. 걸렸어.
Is your locker on?
바퀴가 들렸어, 바퀴가.
괜찮아.
여기 시골쥐 완전히 빠졌어요 지금. 근데 이거 사진은 진짜 이거 100만 뷰짜리다.
제가 구해줬습니다.
와, 여러분.
웅이 씨는 거기 있어.
와, 굴욕입니다. 형, 이제 제가 구해드릴게. <laughs>
들어가?
거기 있어.
나 이거 몇 명 시도할 거니까 잠깐 여기 있어줄게. 이러면 되는 거지. 스트레이트. 살짝 꺾어줘요. Passenger. 오케이. 그쪽으로 계속 가요. 그렇게. 오케이. Good job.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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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Good, good. Good, good. 뒷범퍼니까 상관하지 말고. Good, good. 오케이. 이제 살짝 little bit. 오케이. Good. 가요. Little bit. 좀 더. 오케이. 이제 올라가세요, 이제.
땡겨요. 쭉, 쭉.
위험해요.
Stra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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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aight.
살짝 스트레이트 해봐, 스트레이트.
Straight. 오케이, 오케이. Straight, straight, straight. Straight, handle straight. Handle straight. Handle straight. Handle stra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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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aight. 뒷바퀴가 떠요.
아, 오늘 그냥 열일하네, 내가. 이게 윈치 도루에 저렇게 쓰는 겁니다, 여러분. 한 줄로 끄는 것보다 힘이 2배.
을지로, 을지로 브레이크 뛰고.
근데 여기 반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와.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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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Stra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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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aight. 오케이. 와.
오케이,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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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Awning, awning. 조금 더 오른쪽으로.
백미러, 백미러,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됐어.
와, 대박!
간다.
오! Holy shit!
Stop, stop.
타이어 봐봐, 지금 완전히 flat 됐어 지금. 오, 대박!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가면 돼.
심호흡 좀 하고.
네. 팬티는 안 갈아입어도 되는 거예요? 팬티는 집에 가서 갈아입어야지.
어, 이거 되게 시원해. 다들 좀 들어오실래요?
들지 마세요.
오.
Straight, straight. Straight, straight.
Straight, straight, straight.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아, 형 일단 인생샷, 형도 인생샷 하나 건졌습니다. 자, 햇빛 가려줄게. 자, 사진 하나 멋지게. 앉아요. 야, 차가 흔들흔들한다. 차 빼, 이제 차 빼, 차 빼. 대박.
야,
이거 원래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 최초야, 최초. 이제 반대로 들어간 거 최초. 반대로 들어간 거 최초. 대박.
Wow!
아, 대박.
못 찍어서 나오는 걸. 아, 미안해요.
안 나올 줄 알고 못 찍은 거죠. 어차피 고민하고 있는데 지금. 어차피 우리 시간 안 돼갖고 딴 데는 못 가니까 뭐 누구 또 도전하면 나 할게.
아.
Passenger! Passenger! Coming down! Okay! Slow, slow, slow! Okay!
오! Holy
Driver, driver, dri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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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Driver, driver. Driver. Driver.
아, painful해. 아우. 아니야, 아니야.
Dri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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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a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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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ver, driver, driver. Driver, driver. Driver, straight.
예!
너무 쉽게 나오는데.
나오는 걸 확인했으니까 그럼 안 걸고 한번 가볼까요?
네. Nice. Wow.
안 걸고? 안 걸고?
안 걸고.
진짜 안 걸고? 자, 안 걸고. 지금까지 계속 저도 걸었고 앤디씨도 걸어갖고 저기 갔는데 지금 시골쥐가 묶고 더블 가는 거야 지금, 그죠? 어? 진짜 이게 넘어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내려오다가 뒤로 확 이렇게 자빠질 수 있거든요. 묶고 더블 가면 난 어떻게 해야 돼? 난 그냥 지지 지지 외쳐야 되는 거야.
지지 그냥 형이 여기 앞에서 줄이 이게 느슨하게 하게 묶어주세요.
형, stop, stop. 앞에 밟혀, 줄. 안 밟았어. Stop, stop, stop.
오케이.
이쪽에 사람 다 이쪽에서
야, 오케이. Alright. 이제 올라가. 이게 crazy들이 한 명씩 있을수록 일로도 가보고 절로도 가보고 해갖고 지금 그냥 가보는 거야 지금. 제가 힘 다 빠졌습니다, 여러분.
점프는 bike track이거든요.
진짜 힘이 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네, 근데 우리가 왔던 길로 가면은 바로 여기고.
너무 재밌었어.
네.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인 개척자. 제가 최초로 들어가서 다들 용기 얻어서 다 지금 통과했습니다.
아, 안 되겠네 진짜. 인성 문제 있는데요, 여러분.
Can we work it out? Only time will tell. It's gonna take a lot, 'cause we've been through hell. I can't be without you. I've tried and I failed. So can we work it out?
Only time will tell. Why do you keep telling me nothing? But I know all your flaws, at least they say something. Still I try to connect with you through your eyes, your eyes. What is on your mind? I think it's time to speak. I have crossed the line, but no, not just me. I'm feeling something that goes beyond us, us, us. Can we work it out? Only time will tell. It's gonna take a lot, 'cause we've been through hell. I can't be without you. I've tried and I failed. So can we work it out? Yeah. Only time will tell.
아, 그러면은 여러분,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여기 한번 도니까 정말 힘이 정말 다 빠졌어요. 모든 체력이. 손목도 너무 아프고, 도가니가 진짜 지금 너무 저려옵니다, 여러분. 네, 너무 재미난 시간을 보냈고 내일 또 마지막 남은 하루가 좀 있는데 또 좋은 영상으로 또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Bye.
다시 내려가야 될 각이야? <laughs>